자, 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제가 요즘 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좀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렸어요. 그래서 좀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의 게임의 시연 영상이 나왔습니다. 해당 영상의 출처는 유튜브 난닝구님 영상에 보시면 될 것 같고, 난닝구님의 영상을 토대로 제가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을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의 모습인데, 세븐나이츠 1이 지금 종료가 됐단 말이죠. 대표 IP란 말이야. 넷마블의 대표 IP인데 캐릭터들이 지금 3개로 나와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 3개를 바꿔가면서 속성이 보이고 무기가 보이는 모습이 보입니다. 야, 구시야, 너 세븐나이츠 했었지?
네.
야, 지금 이 세븐나이츠 보니까 뭐 영웅들은 잘 구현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그래픽은 괜찮은 것 같아요.
2019년도였나 거기 그때 G스타를 가가지고 제가 실제 플레이 영상을 좀 플레이를 해봤었어. 그때보다 어느 것들이 변했고 지금 새로운 게임들이 나오는 상태에서 세나 1이 섭종을 한 이후에 어떤 과금 비행 구조를 넣는지 사람들이 굉장히 궁금해 할 거란 말이야. 넷마블의 대표 IP 세븐나이츠. 근데 저는 생각보다 세븐나이츠 2가 성공했다고 생각은 안 해. 세븐나이츠의 명맥을 이어가려면 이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이 굉장히 잘 돼야 된다는 얘기지.
여러분 뒤에 따라다니는 거 요거 보입니까?
캐릭터 구성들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고, 그래픽이 이게 약간 카툰 렌더링인가?
아니 나는 모바일 게임을 꼭대기 먼저 했기 때문에 따라다니는 이 용 보이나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캐릭터 구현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걸로 보여.
용이 좀 애착 좀 하긴 말았는데 확실히 좋아있다.
이게 말이 많았던 게 무기도 뽑아야 된다, 영웅도 뽑아야 된다, 그 다음에 뭐 악세도 뽑아야 된다, 뭐 이런 말들이 있었어.
용 괜찮네 이거.
근데 오늘 영상에서 확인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친구들은
일단 UI를 좀 보면 약간 제가 그랑사가라는 게임을 했었거든요. 그랑사가의 느낌보다 조금 진보된 느낌이 있어요. 근데 밑에 보면 채널이 있는 것들이 보이고 우측에 캐릭터 3개를 교환을 한다. 내가 원하는 캐릭터 3명을 선택을 하는 거지. 여러 명의 캐릭터가 있는데 이거 뽑으려고 하면 좆빠질 것 같거든.
한번 섞었듯이 여러 개가 나와서 물릴 바닥에다가 물을
거기다가 무기까지 있고, 여기에 핵심 포인트는 제가 보기엔 악세인 것 같거든. 악세의 옵션들을 보면 속성 데미지가 엄청나게 붙어있는 것들이 보여. 생긴 거는 크리스처럼 생겼는데 이게 스파이크야. 지금 얼음 무기를 갖고 있지. 아바타라는 게 있는데 요거 아바타로 요걸 바꿀 수 있는 것 같아. 기존의 아바타를 꾸밀 수 있는 형식인 것 같고, 스킬은 총 4개인 것 같거든. 그 다음에 회피기가 존재한다. 그 다음에 달리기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스페이스로 돼 있는 것 같아. 달리기 버튼에 게이지가 들어가 있는 걸로 봐서는 게이지별로 달릴 수 있는 거고, 회피가 있기 때문에 약간 컨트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요게 지금 아바타의 모습인 것 같은데, 뭐 스킬들이 여러 개가 있고 이걸 조합하는 맛이 있는 그런 게임이잖아요. 근데 이 조합을 하기 위해서 많은 캐릭터들을 뽑아야 되는데 무기까지 뽑아야 되고 속성도 맞춰야 되고 악세까지 뽑아야 된다. 쉽지 않을 것 같아. 장비 탭이야. 근데 세븐나이츠의 좀 전유물 같은 그런 별성 시스템이지. 무기의 별성이 있는데 이 무기를 보면 태생 6성인 친구가 있고 태생 3성인 친구가 있어. 그래서 육성 무기가 당연히 좋겠지. 근데 이 무기에 분명히 속성 데미지가 붙어 있을 것이다. 장신구인데 내가 장신구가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얘기를 했어. 이 장신구에 보면 불속성 데미지 증가가 15.4%나 붙어있다. 그러니까 장신구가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아, 그러면은 이게 퍼센트로 다 엄청나게 달려있는 거 보니까 이걸 다 뽑아야 되네.
그치, 뽑아야 된다는 얘기지. 게임 내에서도 분명히 얻을 수는 있을 거야. 근데 세븐나이츠가 사랑받았던 이유가 무과금러들도 쉽게 노력을 하면은 장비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이게 약간 MMORPG라는 토어를 쓰면서 엄청난 과금력이 여기 추가가 됐다는 거야. 근데 게임 자체로만 봤을 때 그래픽이나 뭐 그런 타격감이나 이런 거는 나쁘지 않아 보여.
타격감은 괜찮아 보이고 그래픽은 이렇게 뭐 다른 게임에 비해서 뭐 아주 좋다 이렇게는 안 보여요.
넷마블에서 나오는 게임들이 다 비슷해. 예전에 그 제2의 나라도 했었고, 내가 세븐나이츠도 했었고, 넷마블에 나오는 게임 다 했단 말이지.
비슷해요.
무기가 존나게 많은데 여기에 달려있는 옵션도 있고 또 캐릭터도 많다 보니까 속성 태생 6성짜리가 전투력이 4075야. 공격력이 955. 무기 장착 효과도 보이고 있어. 이 무기를 장착했을 때 이 무기가 별성당 레벨이 올라가는 거 보이지? 지금 별이 3개니까 달빛의 섬창이 레벨 3이 된 거지. 지금 3성짜리랑 비교를 해봐야 된다는 거지. 3성짜리가 비교를 했을 때 태생 6성짜리는 전투력이 4000이다. 태생 3성짜리는 전투력이 1300이다. 이렇게 따지면 전투력 차이가 엄청나게 극심하다는 거야. 그 다음에 밑에 붙어있는 추가 옵션을 봐도 여긴 3개가 더 붙어있지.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하나밖에 없어.
결국에는 육성을 다 뽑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치. 안 뽑아도 되지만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지.
그렇죠. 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거는 기껏해야 삼성 정도일 것 같은데
그치. 삼성을 승급하면서 아마 6성까지 만들어야 되는데, 근데 태생 6성짜리는 무조건 훨씬 더 좋다는 거지. 밑으로 좀 내려보니까 버스트 효과라는 게 있어. 아바타의 모든 스킬이 바람 속성으로 적용된다.
를 쓰면은 버스트 게이지가 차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스킬을 쏘게 되면 버스트 게이지가 찰 거고 그 게이지를 통해서 이걸 쏠 수 있는 거다. 스킬을 쓰게 되면 스킬 게이지가 차거든. 아마 이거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 야, 영웅이 존나게 많아요. 존나게 많은데 이거 조합하려면 똑같은 제이브 같은데 속성이 달라. 불이 있고 물이 있어. 얘는 근접인데 얘는 원거리야. 똑같은 영웅을 가지고 있더라도 속성이 다른 친구들이 있다는 거야. 레이첼도 봐도 불 레이첼이 있고 물 레이첼이 있어. 캐릭터 자체는 뭐 굉장히 잘 구현한 것 같은데 캐릭터의 일러스트 느낌은 어때?
똑같아요.
내가 아까 아일린 한번 봤거든? 아일린은 완전 다르던데?
네.
이 크리스 옆에 있는 게 아일린이거든? 이 아일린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이질감이 있는 그런 캐릭터인데 나머지 굉장히 기본 캐릭터들은 굉장히 잘 구현을 했다. 시너지 카드가 어떤 건지도 나와 있어. 어떤 카드랑 조합을 하면 좋다라는 그런 것도 나와 있기 때문에 아마 길잡이가 좀 돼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바타 스탯 변환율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뭘까?
그러니까 기본적인 아바타가 있잖아요. 그게 100%라고 봤을 때 변신을 하면 아바타의 스탯을 157% 올려주는 거죠.
아, 이게 아바타, 원래 기본적인 아바타가 가지고 있는 게 능력치가 100이라고 따졌을 때 이 변신 카드거든. 솔직히 이거 변신이거든. 변신으로 봐야 되거든. 이 변신을 하면 그 스탯치를 속성 기준에 57% 정도나 더 올려준다니까 엄청나게 강력한 친구가 되겠지.
결국에는 좋은 아바타를, 아니 좋은 변신을 쓰면 쓸수록 센 거죠.
그치.
뭐 당연한 거겠지만 기본적으로 그래도 저는 모든 클래스를 쓸 수 있게 써볼 수 있게 삼성짜리들은 그냥 다 주면 좋지 않을까.
아, 오히려 그냥 삼성차를 전부 다 준다? 근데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야. 게임사가 그렇게 거저주지는 않을 거란 말이지. 사왕이지. 옛날에 세븐나이츠 했을 때 사왕들 기억하실 거야. 여포, 그 다음에 손오공, 린, 아, 한 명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그 칼 들고 있는 친구, 이렇게 해서 사왕이었는데 이 여포가 근거리 딜러고 카드 자체의 공격력이 9000대야. 엄청나게 센 친구고, 여포 덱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PK 굉장히 좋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 그런 카드였지. 근데 여포가 굉장히 멋있게 나왔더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시스템 옆에 보면 레벨업, 승급, 각성 시스템이 있어. 그래서 이 영웅들을 키우려면 결국 레벨업을 해야 되고 승급을 해야 되고, 승급이 됐을 때 초월까지 하는 그런 시스템이다. 세븐나이츠 해보신 분들은 어떤 시스템인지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적용 효과가 초월을 하면은 공격력이나 방어력이 25%나 올라가. 엄청난 거지?
이 정도면 엄청 높은 거죠. 퍼센트로 올라가는 거니까.
각성이 되게 중요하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드네. 지금 여기야. 지금 이게 아일린의 모습인데, 아일린이 기존의 아일린 모습과 굉장히 달라. 다른 캐릭터들은 굉장히 잘 구현을 했는데 이질감적인 모습도 좀 보이는 것 같거든.
그러네. 아일린은 좀 많이 다르네요.
기본적으로 육성 영웅들은 전투력이 9000대로 보면 되겠네.
그 육성을 만들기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요.
어렵지. 근데 얘는 태생 육성인데 확실히 1급 영웅들이 좀 센 것 같고, 얘는 8800 정도거든 지금. 지금 이게 어떤 시스템으로 봐야 되는 거냐, 룬 같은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거든. 속성 전투력을 올리는 탭이 있고, 이걸 달성할 때마다 보상을 주는, 보시면 무료 뽑기권이거든. 이게 무료 뽑기권인데, 이 무료 뽑기권을 얼마나 줄 수 있고 이 무료 뽑기권으로 리세가 가능한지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보통 이런 게임들은 리세를 해서 1tier라고 하지. 1tier 캐릭터를 한두 개 뽑고 시작하는 것과 뽑지 않고 시작하는 것이 차이가 있거든. 그래서 리세가 가능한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원래 이런 수집형들은 좀 무료 뽑기권을 많이, 많이 주는 편이죠.
도감도 있어. 도감이 있기 때문에 단계를 올라갈 때마다 개방하는 조건도 있고 도감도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그럼 도감이면 뽑기형 게임이 될 가능성이 크겠지. 영웅을 체험해 볼 수 있는 탭이고, 속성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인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사방향 속성 시스템은 아닌 것 같아. 상대적으로 이건 내가 게임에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속성 시스템이 아닐 것 같으니까 요건 내가 방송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줄게. 영웅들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들이 있더라고. 이게 지금 쉐인이지? 쉐인 같은 경우는 나도 되게 좋아했던 캐릭터 중에 한 명이고, 아마 보스를 좀 잡아보신 분들, 레이드에서 진짜 강력한 딜을 뽑아내는 캐릭터 중에 한 명이었어.
그래서 쉐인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구현됐다고 나는 생각을 해. 자, 지금 상황 캐릭터 중에 린이지. 린도 굉장히 잘 구현을 했어. 캐릭터 자체는 마음에 들어. 엄청 잘 구현했다는 생각이 들어. 캐릭터를 소환한다던가 이제 딜이 어느 정도라던가 이런 거를 확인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다는 거. 그래서 뭐 뽑기를 하기 전에 어떤 캐릭터가 좋은지, 어떤 캐릭터의 스킬이 어떤지 미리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공간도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고, 버스트 버튼이 나왔지. 게이지가 차면서 아까 스킬을 쏠 수 있는 버스터 게이지가 나왔고, 단축키는 F4로 돼 있네. 지금 속성을 보면은 지금 쉐인이 불속성인가? 지금 이 보스가 암흑속성이야. 그럼 빛속성으로 때려야지 되겠지? 이게 엄청나게 중요할 거란 말이야.
그런 게임이죠.
패턴들을 봤을 때 회피기가 있기 때문에 아마 패턴들을 좀 공략하는 맛이 있지 않을까. 지금 방송하시는 분들은 좀 장비가 돼 있고 어느 정도 차 있는 걸로 오기 때문에 쉽게 쉽게 깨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장판들을 보면 또 이런 거 제가 전문가잖아요. 대신 깨주는 컨텐츠를 제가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장판의 디테일을 보니까 좀 컨트롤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궁금한 거 캐릭터 있나?
그래서 그랑사가 때 참 제가 재밌게 했었어요. 그래서 세븐나이츠도 그런 손맛이 약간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야, 지금 이게 여포인데 여포가 진짜 멋있게 나왔어. 그래서 개인적으로 나도 세븐나이츠 할 때 여포 굉장히 많이 덱에다 썼었거든. 여포 덱을 많이 썼었거든. 근데 여기서도 여포가 굉장히 멋있게 나왔어. 그래서 타격감이나 그래픽이나 일러스트나 느낌이나 이런 건 합격증이다. 근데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게 이제 과금인데, 가장 강력한 IP야. 넷마블에서 가장 강력한 IP인데 여기서 어떻게 가냐에 따라서 세븐나이츠의 생명력이 이어질지 안 이어질지가 나올 것 같아. 뽑기를 보여줬다는 거지. 원래는 다 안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거든. 자, 여기가 지금 뽑기 탭인데 처음에 아마 다 안 보여주려고 했을 것 같아. 근데 이게 누르다 보니까 옆으로 넘어간 것 같은데 탭이 3개가 있다. 더 있을 수도 있어. 이 3개가 뭘까 여러분들? 내가 맞춰볼게. 가운데는 영웅이다. 오른쪽은 악세다. 좌측은 무기다. 그럼 이렇게 되면 3개를 뽑아야 되거든. 천장이 있어. 사성 확정 소환까지 119개를 하면은 뭐 이렇게 천장이 있는 시스템 막 이런 것들은 알 거야. 그만큼 뽑기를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한 장은 보유해 주겠다 이런 느낌이거든. 자, 뽑기 이펙트 하면 한번 보고 갈게. 이렇게 전등이 올라가고 결국 이렇게 가챠 시스템이지. 예, 다른 게임과 뭐 그렇게 다르지 않는 가챠 시스템이 보이고, 뽑기를 하는 모습을 보였을 때 삼성은 무조건 하나 정도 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
10번 뽑으면 한 개 무조건 주네요.
색깔이 등불이 다른 것 같아. 그래서 근데 안 나왔지? 예, 뽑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 자, 이게 안 보여주려고 한 것 같거든? 옆으로 돌려보니까 짠 하면서 악세가 나와. 근데 내가 아까 전에 얘기했지. 악세의 속성 공격이 엄청나게 높게 붙어있기 때문에 이 악세가 굉장히 중요할 것이다. 나중에 악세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악세 뽑기가 있다. 그 다음에 좌측에 안 보여준 건 뭐겠어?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은 여러가지 무기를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뽑으면 영웅당 속성과 무기가 달라진다는 거지. 그럼 영웅 뽑기겠지? 그러면 세 가지 트로이카 뽑기가 들어가 있다는 건데,
다른 게임 리니지 like 변탈 펫이지 뭐.
내가 솔직히 수집형 RPG 게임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인데 오랜만에 캐주얼하게 잘 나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뽑기를 보는 순간 아, 캐주얼하지 않겠구나, 나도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
삼중 과금 요소라고 하지.
3중 과금 체계, 그치? 리니지로 따지면 펩, 변신, 탈거 뭐 이런 느낌인 거지. 근데 3중 과금 시스템이 있다. 그래서 젊은 층들이 그냥 게임을 했을 때 이건 뭐 게임에서 확인해 봐야 되는 부분이지만 무료 뽑기권도 많이 줘. 그 다음에 리셋도 돼. 그럼 어느 정도 상충은 될 수 있다는 거지. 뭐 영웅이나 이런 건 상충이 될 수 있지만 장비 쪽이나 악세 쪽이 그래서 굉장히 메인 과금 포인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
근데 뭐 솔직히 착하게 나왔다라고는 말 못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게임사들도 과도기인 것 같은데 다른 거를 막 변화를 시도하지만 정작 과금적인 부분에선 변화를 시도 안 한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보스 던전인데 보스 던전 8인 파티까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막 악세들을 주는 게 보여. 단계가 높아지면서 좋은 악세를 주겠지. 예전에 세나 1처럼 노가다를 하면 그래도 좋은 장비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획득처는 분명히 있다. 제압기 영웅이 있는 걸로 봐서는 제압기도 존재를 할 거고, 레이드하는 모습을 좀 보여줄게. 총 4개의 던전이 있는 것 같은데 이분들 내가 컨트롤하는 걸 봤을 때 아, 역시 컨트롤러는 아니구나. 그냥 다 맞고 하시더라고 대부분 보니까. 근데 아마 여러분들도 컨트롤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 장판들을 다 피했을 거야. 1단계를 깨면 2단계 보스로 가는 보스들도 있고 그냥 1단계에서 끝나는 보스들도 있는데 던전마다 나오는 품목이 좀 다른 것 같아. 다르기 때문에 선택을 해서 그 던전을 돌 수가 있다. 데미지를 많이 주려면 결국 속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캐릭터 선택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 그래서 많은 영웅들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뭐 대체용 영웅들도 있어야 될 것이고, 근데 보면은 거의 다 맞거든. 뭐 중간중간에 보면 뭐 보호막이 나온다던가 맞지 않는 구역이 있는데던가 뭐 패턴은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 보니까 투력이 되면은 패턴 자체가 무시하면서 하는 경향이 있거든. 아마 방송인들은 좋은 장비를 맞춰놨기 때문에 이 패턴들을 거의 쳐맞으면서 하는 것 같은데 일반 유저나 무과금 유저들은 저걸 다 쳐맞고 깨지는 못할 거라는 거지. 그래서 어느 정도의 순발력도 필요할 것이다. 아, 지금 보스 제압기 뜨는 거야. 잘 봐. 강력한 낙강력 몬스터 제압 가능. 안 눌렀어. 지금 실패했거든? 실패한 거거든. 방금 제압기 뜨는 거 보이지? 이런 제압기도 있다. 그래서 협동하는 플레이도 좀 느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게임적인 부분은 제가 굉장히 이런 게임도 많이 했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대리로 이런 거 엄청나게 깨주는 컨텐츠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이 3종 과금 시스템이란 게 난 굉장히 마음에 걸려. 그래서 좀 총평을 좀 해보자면 7월 28일인가 그때 나올 거야. 물론 제가 들어가겠지. 많은 지금 광고 방송인들이 세븐나이츠들을 광고하고 계시는데 광고 방송에 대해 굉장히 거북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 어차피 나쁜 말은 잘 안 하니까. 근데 나 같은 경우는 뭐 그런 게 없잖아. 나 같은 경우는 광고를 받아도 나쁜 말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고, 좀 총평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구씨가 좀 총평이 어떤 것 같아?
뭐 그래픽이나 뭐 이런 거 외적인 거는 기존하고 솔직히 크게 달라진 거는 없고, 결국 과금 요소가 결정 짓는 건데 과금 요소도 솔직히 약해 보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게 뭐 나쁘진 않은 것 같다. 기존에 나왔던 스타일에서 조금 더 세련돼졌다라고 말은 할 수 있지만 좀 사람들이 쉽게 다가가기에 과금적인 요소가 부담이 될 것이고, 여지껏 사람들이 많은 과금에 대해서 부담감을 많이 느끼고 있었거든. 그래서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이 난 개인적으로 좀 착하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오늘 이걸 보니까 게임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결국에 이 핵심은 메인 BM이다 이 말인 거지?
예, 게임은 다 재밌죠.
그래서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이 나오면 저 제이가 플레이를 할 거고, 또 많은 분들에게 또 많은 덱들을 알려드릴 텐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말 거침없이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만약에 신작 게임이 나왔을 때도 더 거침없는 한번 폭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이였고, 세븐나이츠 기다리고 계신 분들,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기다리고 계신 분들은 제이 방송 주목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